이 커피 들고 우리 정자에 올라가자, 정자. 이게 정자에서 내려다보면 이게 다 보이잖아. 엄청 이쁘대.
가시죠, 형님.
야, 몸의 맛을 걸어본다.
<laughs>
<laughs>
어? 어? 아, 진짜.
야, 확실히 어제보다 꽃이 많이 폈어. 활짝. 그지?
맞아요.
아니, 나 형들한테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 형님들 정도의 이 구력과 인지도가 되면 작품을 선택하세요?
나는 절대 다 안 놓치려고 노력하지. 난 이 현장이 제일 좋아. 어제 어머니도 말씀하시잖아. 현장에 있는 게 너무 즐거우시다. 나는 더 하고 싶지. 진짜로. 야, 승환이 너는 앞으로 연기자는 얼마나 더 할 것 같아? 솔직하게.
저는 계속 하고 싶은데 계속 일할 수 있게 해야죠. 불러주셔야지 하는 거니까.
너는?
요즘은 좀 혼란스럽긴 한데
뭐가?
설렘이 계속 설레고 재밌으니까 하는 거지. 이게 더 설레는 일이 생기면 그쪽으로 가려고.
예.
어, 진짜?
너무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었고 너무너무 재밌기도 한데 내가 막 일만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옛날에 택시할 때 사납금 맞추듯이 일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요. 예.
결혼이라는 건 네 인생에 되게 중요한 하나의 저기 공간을 차지해?
아유, 그럼요, 그럼요.
진짜?
아니, 너무 좋겠지.
결혼이라는 건?
예. 조금 내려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고. 예, 예, 예.
결혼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그게 진짜 엊그저께 제대한 것 같은데 벌써 나이가 숫자가 이게 주는 좀 압박감이 있더라고요. 예, 이게.
아니야, 형. 나는 의견이 달라. 내려놓는 게 아니고 내가 뭐가 젊은가 생각해봤어. 뭐가 젊은가. 과연 뭐가, 그러니까 배우가 항상 핫해야 되잖아. 뭐 그러려고 노력하잖아.
예.
그렇잖아. 그게 이 젊다라는 게 뭔가를 꾸준히 생각해봤어. 그랬더니 자기를 되게 불안정하게 계속 놔두는 게 젊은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다.
아, 불안정하게.
맞다, 맞다.
그러니까 불안정하게 놔두는 거는 계속 도전하는 것 같아.
그래, 그래. 아.
도전하면은 실패할지 성공할지 불안하잖아.
아, 그러네.
나는 이렇게 하면 돼. 난 이게 내 그거야. 뭐 이렇게 정해놓는 순간 이제는 쫙쫙 내려가는 것 같은 생각이 감이 듭니다. 제가 동생이지만 형님.
저는
여기는 좋다. 진지한 얘기하니까 바람도 안 불어.
<laughs> 진짜 그러네?
조용하게 해주려고 바람도 안 불어.
와, 기가 막히네.
아니, 아니.
농담 한마디 해봐봐.
진짜.
그럼 바람 불 수도 있어.
그래, 해봐.
농담을 딱 했는데 바람이 분다 그러면 웃긴 거고 안 분다 그러면 진지한 얘기다.
바람이 분다.
자,
자, 해봐봐.
그래. 자, 막둥이 해봐. 너는 언제까지 이거 할 것 같아?
저요?
바람 안 부는 거 봐.
<laughs> 아니야, 분다, 분다, 분다. 자, 해봐.
아, 근데 저는 선배님 앞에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직업을 마라톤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멋있다.
제가 오래 뛰고 싶어가지고 정말 잘 되면 너무 좋겠지만 잘 되지 않더라도 그냥 계속 계속 하고 싶다. 이거 하나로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끝까지
야, 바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불어?
농담이구만.
야, 왜 이래 바람이?
농담이고.
그래서 앞으로도 좀 끝까지
야, 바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불어?
농담이구만.
야, 왜 이래 바람이?
농담이고.
장거리로
야,
이게 바람이 이게
생각했네. 우사인 볼트.
어디서 지금
이상하네.
아니 그리고 너 이미 잘 됐잖아.
진지한 얘기하는 와중에.
얼마큼 잘 될라 그래 공명아.
야, 진짜.
우스운 소리 하니까 바람 불잖아.
이 어린 놈이 이게 벌써부터 이거 거짓말을 갖다 이렇게 쉬어쉬어.
너 친구한테 한 거 한마디 해야지. 이게 커?
커서 뭐가 되려고 지금. 진짜. 자, 계속 해봐 그래갖고.
그래.
마라톤인데.
저도 정말 어제 선생님을 뵈었지만 그 선생님들처럼 계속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맞다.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아이고, 시원해.
어우야 바람 많이 분다.
아유, 바람이 좋네.
아니 내 형들한테 진짜 궁금한 거 있어.
바람이 쌩쌩 부는.
여기 갑자기 희한하다, 여기.
이야 뭐야.
그러니까 진실의 오두막이야.
와.
자, 지금 이제 내 마음은 바람이 결정해 주니까
재밌다.
응.
한번 실험해 볼까요?
아, 해봐. 자.
자,
막둥이 너한테 제일 큰 장애물은 뭐야?
성동일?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지. 지금 얘기하면 바람 안 분다.
<laughs> 빨리 얘기해. 빨리 빨리.
예?
빨리 가장 큰 장애물.
아, 절대 아닙니다.
자, 빨리 빨리. 성동일 형이 절대 아니라고?
예.
하나, 둘,
셋,
셋,
넷,
넷.
다섯.
오, 야 바람 한 점 없네.
지금 진심인가 봐. 바람 안 불어.
아, 이러면 아깝게 농담이 되잖아요.
아니야, 인마. 괜찮아.
야, 이 공간이 신비로운 공간이야.
신비로운 공간이.
여기 진실의 계곡이야. 여기 진실의 오두막이야.
진실의 오두막. 오두막.
진실의 왕이다, 진실의 왕.
예.
허튼 소리만 해. 바람 부니까. <laughs>
아유, 바람. 아, 바람 좋은데?
우와, 지금 선배님 모자에 잠자리가 앉아서.
어? 나는 이 자연과 더불어 살기 때문에
와.
내 머리에 잠자리.
아, 이거 고개 드네?
야, 얘 놀래라.
저거 뭐야?
와, 진짜 센터에 있네.
아예 지 집에 딱 달라붙었어.
봤지, 광규야. 내가 이 정도야, 자연과 더불어서.
애가 지쳤나 보다. <laughs> 날아갈 생각을 안 한다.
형, 이게 자전거를 탈 게 아니고 일로 쭉 산책을 해야 되겠어. 여기 길이 왜 이렇게 좋냐?
산책도 좋다. 어.
요 그늘이 여기 완전 예쁘네, 길이. 딱 어, 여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자전거를 좀 빌릴까 하고.
예, 몇 개나 빌리실?
지금 5개요.
아니에요, 형. 난 둘이 탈 거야.
내 여기 이렇게 2인용.
그러면 2인용 2개 네가 해라. 자, 타자.
갈게요.
가실까요, 형님?
자, 출발! 승환아, 잘 가고 있지?
네, 형님. 이게 너무 수월한데?
야,
형, 안 좋으셔도 일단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너무 이게 왜 이렇게 수월하지?
야, 광규야, 빨리 가. 뒤에 천천히 가다가.
아니 앞에가 안 가 앞에.
어?
야, 명아
와, 바람 좋구만.
그래.
아, 좋다.
아, 좋아.
이거지. 아, 좋아. 달리세요.
달려주세요. 바람.